자, 이 문제는 별표 하나만, 별표 하나만 해놔. 자, 어려운 문제라기보다는 가끔가다 이렇게 연속으로 로그가 나와 있는 게 나와. 자, 이거 봅시다. 얘 봐. 잘 봐. 밑과 진수 조건부터 따져한다고 얘기했지? 여기, 여기에서 진수는 누구야? X죠. 근데 잘 봐. 얘 자체도 로그잖아, 지금. 진수가 누구야? 이번에는 얘가 진수지. 그죠? 얘는, 얘만 보면 X가 진수라고. 맞아, 안 맞아? 그지? 근데 이 전체를 본 사람은 얘를 진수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겠지. 그 얘도 진수야. 맞아, 이해됐어? 따라서 로그 이의 x도 영보다 크다가 돼야 돼. 맞아요? 근데 이 영은 로그, 얘가 이가 되기 때문에 로그 이의 몇이라고 말할 수 있어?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럼 진수끼리 비교하면 부등 안 바뀌지? 증가함수라 x가 일보다 크다가 되겠지. 따라서 얘를 동시에 나타낼 수 있는 건 영보다 크다와 일보다 크다. 이 부분이 겹치겠지. 그죠? 따라서 진수의 조건은 x가 일보다 크다만 적어. 이해됐죠? 됐지? 자, 끝났어. 지워버릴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얘를 풀어야 되겠지. 그러면 크게 보면 얘는 로그 삼에 대한 부등식이야, 로그 이에 대한 부등식이야? 로그 삼에 대한 부등식이야. 이해됐어? 그럼 이 영을 로그 삼으로 바꿔줘야 돼. 이해됐어? 로그 삼의 몇이야? 일이지. 따라서 비교하면 삼은 증가함수가 되겠죠. 진수끼리 비교할 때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죠? 그럼 로그 이의 x가 진수고 얘의 진수는 일이잖아. 부등호는 안 바뀌더라. 이해됐어요? 그럼 얘를 또 뭘로 바꿔줘야 돼? 로그 이로 바꿔줘야 돼, 이번에는. 그럼 얘는 로그 이의 이가 되겠지. 얘도 밑이 이다 보니까 증가함수. 부등호는 안 바뀌겠지? x가 이, 이야. 이해됐죠? 따라서 이 두 개를 다 따져줘야 되겠죠. 일보다 크다. 이보다 작거나 같다지? 이의 검은 동그라미 왼쪽. 이해됐죠? 겹치는 건 이 부분. 따라서 x는 일보다 크고 이 이하가 되더라. 이해됐죠? 이거는 연습을 좀 하는 게 좋아. 이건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별표하라고 한 거야. 오케이?